제네바 개혁교회 오인용 목사입니다. 자, 이 시간에 좀 다뤄볼 주제는 이제 혁신학교, 혁신학교. 그 좌파 독재 정부가 들어선 이후부터 이 혁신학교라고 하는 게 더 지금 가속도가 좀 많이 붙었습니다. 혁신이라는 말 자체가 굉장히 우리 학부모들을 착각하게 하는 거예요. 그것도 하나의 선동 용어죠. 혁신하면 뭔가 새로워지고 더 좋고 뭔가 더 발전적이고 뭔가 더 창의적이고 참신하고 이런 이미지가 있으니까 그 혁신학교, 뭐 심지어 혁신군대, 군대도 완전히 지금 뭐 엉망이 됐습니다. 엉망. 예, 군대 뭐 훈련소에서 20km 행군도 안 하고, 그러니까 군대를 왜 가는지, 왜 이 군대라고 하는 이 조직을 만드는지 그 존재 목적이 지금 거의 상실이 될 정도가 되었고, 학교도 마찬가지예요. 학교는 아이들이 글을 배우고 지식을 습득하는 그것이 학교입니다. 근데 이 혁신학교는 거꾸로 가는 거예요. 지식을 습득 안 하고 시험 평가도 없고 또 제대로 된 교과 과정도 없어요. 엉망이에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그 초등학교 때 아이들이 얼마나 중요한 시기야. 그 시기에 앞으로 그 아이들이 배워야 될 가장 기본적인 것들을 초등학교에서 다 배우잖아요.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국민학교죠. 예전에 구구단, 산수, 국어, 음악, 미술, 체육, 뭐 생물, 뭐 이런 것들. 모든 그 기초 과정을 정말 배우는 것이 이 초등학교, 국민학교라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중요한 그 학교를 완전히 그 아이들이 그 중요한 시기를 제대로 가르치지도 않고 배우지도 못하고 아주 엉망진창이에요. 불필요한, 안 해도 되는 무슨 체험학습 같은 거, 거기다 또 대단히 나쁜 인권, 동성애, 페미, 여기에 물든 인권. 그러니까 지금 이 혁신학교는 제가 이제 알아본 바에 의하면 혁신학교는 어쨌든 흔히 얘기해서 돈 많고 잘 사는 저 강남에 있는 부모들은 혁신학교 절대 반대합니다. 송파, 강남, 서초 이런 지역들은 혁신학교 절대 절대 우리 학부모들이 반대합니다. 만약에 혁신학교를 지정하려거나 혁신학교를 지정이 된다는 그런 정부 같으면 학부모들이 그냥 두질 않아요. 그런데 이런 그 흔히 얘기해서 잘 사는 대한민국에서 자녀 학습 의욕이 가장 높은 그 지역에서 혁신학교를 반대한다는 거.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왜 반대하겠어요? 자녀들을 오히려 어때요? 학습을 못하게, 또 자녀들이 앞으로 공부하는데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지식, 기초 지식을 학교에서 전혀 제대로 가르쳐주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혁신학교 반대해야 됩니다. 반대. 절대 반대해야 됩니다. 특히 우리 그리스도인 부모들은 자신들의 자녀가 혁신학교에 다니면은 가장 좋은 건 등교를 거부하고 아니면 그 학교 혁신학교 지정을 취소하는 어떤 그런 활동을 좀 하든가, 아니면은 그 자녀들을 홈스쿨로 빼든가. 그래서 그 자녀들이 그 시기에 배워야 될 걸 제대로 배우고 또 배우지 말아야 될 것은 배우지 않고 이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좌파 독재 정권이 왜 혁신학교를 계속 밀어붙이느냐? 한번 잘 따져봐요. 잘 따져봐요. 그것은 전형적인 우민화 정책이에요. 그러니까 국민들을 진짜 말 그대로 우둔한 바보 천치로 만들려고 하는 이 작업이 이 혁신학교. 이제 이런 혁신학교, 이 교육, 혁신교육, 이런 교육이 이제 앞으로 중고등학교, 대학교까지 다 이어질 거예요. 그러면 이제 대한민국은 완전히 뭡니까? 바보 천치들이 모인 것. 그리고 그들이 그런 바보 천치들이 모인 것은 잘 부려먹을 수 있죠. 잘 속일 수 있죠. 지금도 이렇게 좌파들이 뭐 선동 깃발 올리면은 잘 속잖아요. 뭐 미국산 쇠고기, 그다음 미군 탱크에 참 안타깝게 사고 난 그 사건도 선동했고, 뭐 촛불 선동, 그거 뭐 대표적이고, 멀쩡한 대통령을 내쫓고, 독재자가 대통령이 되는 이러한 나라. 근데 앞으로는 얼마나 더 심하겠습니까? 앞으로 더 심하겠죠. 우리가 인간은 배우지 못하고 지식이 없으면 인간은 정말 짐승과의 차이가 그렇게 크게 나질 않아요. 물론 짐승과 같아지진 않겠지만 사람이 배워야 될 것을 배우지 못하면 짐승과 그렇게 별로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지식을 습득하고 지혜를 배울 수 있는 이러한 참 이렇게 하나님 창조했잖아요. 예?
근데 이 좌파 독재 정권에서는 이 혁신학교를 계속 밀어붙여서 우리 아이들, 이 초등학교 아이들부터 바보, 돌대가리, 바보 천치로 만들려고 하는 이런 교육을 지금 시키고 있어요. 이런 교육과정을 지금 도입하고 있어요. 이미 혁신학교는 교육 효과가 전혀 없어요. 교육 효과가 없고 아이들 학습 의욕이 완전히 낮고 학습 성취도도 낮고, 그러니까 모든 게 다 지금 엉망이에요, 엉망. 그래서 혁신학교는 절대 반대되고, 또 혁신학교를 만약 지정하려고 하거나 혁신학교를 그렇게 하려고 한다면 우리 그리스도인 부모들은 아주 결사 반대해서 교장, 교감, 교육청 거기에 민원을 놓고 또 직접 학교에 찾아가서 항의하고 극구 그걸 반대해야 됩니다. 기어코 반대해야 돼요. 그걸 그냥 가만히 보고 있으면 우리 아이들은 망칩니다. 돈 많은 저 강남, 서초, 송파 이 지역에 있는 학부모들이 왜 혁신학교를 반대하겠어요? 자기 아이들이 바보 천치가, 돌대가리가 안 되게 하려고 한 거 아니에요? 그 아이들을 교육을 잘 시켜서 이 사회에서 어때요? 엘리트를 만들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좌파 독재 정권은 자기들 자식 외에는 대한민국의 많은 이 아이들, 청소년, 이 아이들을 자기들 자녀의 노예로 삼기 위해서 이 혁신학교 제도로 이런 거를 지금 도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도 이런 혁신학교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은 혁신학교가 얼마나 엉망진창인지 이미 다 인터넷에 자료 나오니까 좀 많이 참조하셔서 혁신학교 반드시 반대하고 또 반대해서 혁신학교가 그런 제도가 완전히 폐지되고 다시 이미 지금 혁신학교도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도록, 또 이 교육, 이 좌파 독재 정권이 이 교육을 완전히 무너뜨려서 국민들을 우미나 바보 천치로 만들려고 하는 이런 사악한 음모와 계략에 꼭 맞서시기를 바랍니다.